보겠습니다. 58페이지 phrases 어구입니다. 시간입니다. A type of는 일종의 뭐뭐의 종류란 뜻이고요. 일종의로 많이 해석하시면 됩니다. 일종의 뭐다. A type of clothes 하면 일종의 의류다. 그렇죠? A type of랑 똑같은 거는 아까 말했던 a kind of, a sort of, a type of 똑같은 표현입니다. 뒤에 clothes 하면요. 일종의 의상이다. 의상의 한 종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As follows. 그죠? As follows. 네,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as 다음에 follows 라고 쓰이는데요. 이거는 follow의 3인칭 현재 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따라오는 것 같이 다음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쓰임은 어떻게 되냐면요. 뭐 예를 들어 보면 The winner is as follows 라고 한 다음에요. 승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다음에 뒤에다가 이렇게 콜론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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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해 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쓰임 어떻게 쓴다? As follow 다음에 콜론, 그 다음에 거기 다음과 같다. 다음에서 알려준다 그랬죠. 그럼 알려주면 됩니다. 콜론을 찍고 나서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그렇죠? 이 형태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3인칭 현재 동사로 쓰는 게 이렇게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관용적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As follows는 다음과 같이. 두 번째 보겠습니다. Because of인데요. 명사나 명사 구가 오고 뒤 명사 상당한 어구가 온다는 겁니다. 뭐 뭐 때문에라는 거죠. 차이점은 because는 뒤에 문장이 온다. 그래서 얘는 접속사다. 얘는 전치사다. Of가 왔으니까 당연한 거죠. Come out of, 뭐뭐에서 나오다. Come out of. 여기 좀 지울게요. Out of라는 것은 어디에 있으면 이 바깥으로 나오는 게 out이잖아요. 그쵸? 여기 안에 있는 게 of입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 안에서 나온다. Come까지 써서 come out of, 어디에서 나오다. Cook A for B. For B는 B를 위해서 이렇게 쓰는 얘기죠. B를 위해 cook A, A를 이렇게 요리해 준다. 예를 들어서 cook cookies For my mom 하면 I cook cookies for my mom. 나는 내 엄마를 위해서, 어머니를 위해서 쿠키를 요리한다. 되겠죠? Cry out입니다. 얘는 shout랑 의미가 똑같고요. Cry out은요. Cry는 울다, 혹은 외치다 이런 뜻인데요. Out, 크게 외친다는 겁니다. 크게 밖에까지 들리게 외친다. 큰 소리로 외친다. 그죠? Folk 뭡니까? 우리 아까 민속의, 전통의 라는 뜻이었고요. Painting 하면은 뭡니까? 그림이었죠. 민속 그림, 민화라고 하면 되겠죠. 민속의 그림. 민화는 한자예요. 한자. 그죠? 민속의 그림을 그림 화자, 그림 화자입니다. 그래서 꽃화자가 아니라 그림 화자 써가지고 민화라고 하고요. Folk painting이라고 합니다. For example, 아까 선생님 했죠? For instance에서 예를 들어 잘 썼다고 했고요. For this reason. For라는 의미가요. 전치사로 가장 많이 쓰는 게 뭐뭇을 위해라는 뜻도 있고요. 뭐뭇을 찬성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찬성하여. 그 다음에 뭐뭐 때문에 라는 뜻도 있습니다. For this reason은 이 이유 때문에, reason은 이유죠. 이런 이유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Get well입니다. Get well. Well은 get well, well을 여기서 좋은 이런 뜻을 쓰면요. Get well, 좋아지다 이런 뜻이죠. Get well, 병이 낫다 혹은 회복하다입니다. 네, 얘랑 똑같은 표현이 있는데요. Recover라는 뜻이 있습니다. 네, recover에서 나타났을 때는요, from을 써주세요. 그래서 get well은 그냥 병이 낫다, recover는 어디 어디에서 회복하다 라는 뜻입니다. 뒤에다가 우리 아까 illness를 한번 붙여볼게요. Illness 붙여버리면 질병으로부터 회복하다. 그래서 recover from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Get well은 그냥 하나의 서술어기 때문에 그냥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Go back to 장소 하면은 어디 장소로 돌아가다, go back 돌아가다 라는 뜻이고요. Return이랑 의미가 똑같습니다. 어디 어디로 돌아가다, 돌아오다, 돌아가다 똑같습니다. Return은 돌아오다는 뜻도 있고 돌아가다는 뜻도 있어요. Go out, 나갑니다. 바깥으로. 바깥으로 나가는 것을 외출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In particular 하면요. Particularly Particularly 이렇게 쓴대요. Particularly 이렇게 되죠. 일단 ly 붙인 거랑 의미가 똑같아집니다. 특히, 특별히라고 하는데요. 똑같은 표현은 especially도 있습니다. In particular 하면요. In 전치사에다가 particular 하면은 특히, 특별인데 particularly랑 똑같고요. Especially랑 똑같다. 아까 이것도 설명했죠. In the case of, in case of 선생님 설명했죠. In case of LC까지 들었습니다. Fire. 뭐뭐의 경우에는, 불이 난 경우에는, 화재의 경우에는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이런 뜻인데요. 그 다음에 로터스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과자 이름이에요. 잠깐 사진을 갖고 올게요. 네, 갑자기 사진이 나와서 깜짝 놀라겠지만 이게 바로 로터스라는 과자입니다. 선생님이 엄청 좋아하는 과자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커피와 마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로터스라고 써있고요. 1932년부터랍니다. 그쵸? 엄청 오래된 거네요. 한번 여기 fresh라고 나왔는데 우리 아까 봤던 거랑 똑같죠? Fresh. 바로 신선한 많이 쓰이는 음식, 그 과자에 많이 쓰이는 거고요. 여기 얘가 바로 연 혹은 연꽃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 다음에 과자를 먹어봤을지 모르겠지만 살면서 한 번은 볼 거예요. 한 번은 먹어볼 거고요. 그때는 이거 연꽃이랑 의미가 같아. 연이랑 의미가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Flower까지 붙여서 연꽃이 되고요. Next to는요, 바로 옆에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A, B, C가 있으면요, 이 B가 바로 next to. 사람으로 따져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요, 얘가 A, B, C면요, 바로 얘가 바로 next to입니다. Next to A, next to B is next to A, B is next to A. 맞죠? 바로 옆에 붙어 있다. Once upon a time입니다. 선생님이 예전에 처음 영어를 배울 때, 선생님 때는 중학교 때 알파벳을 배웠거든요. 그때 뭐 선생님들이 야, 영어로 된 책을 읽어보면은, 영어 영문으로 된 책을 읽어보면은 좋을 거다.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으로 영어 책을 샀던 게 바로 이솝 이야기입니다. 이솝 이야기가 항상 이걸로 시작했어요. Once upon a time. 선생님 그때는 네이버 이런 것도 없었어요. 컴퓨터도 없었어요. 그냥 사전 하나로만 공부하던 시간입니다. 사전에 아무리 뒤져봐도 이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도저히 해석이 안 됐었는데 나중에 이거를 알게 됐을 때는 엄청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Once upon a time.
관용적으로 쓰이는 거군요. 그죠? 관용적으로 쓰이고 옛날 옛적에 쓸 때 특히 이솝 이야기 같이 옛날 옛적에 호랑이가 살았습니다. 그러면 once upon a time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백설공주 할 때도 once upon a time 나오더라고요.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라는 뜻입니다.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처럼 of가 써서요. remind A, A를 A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생각나게 해주는 거예요. B에 대해서 상기시켜 준다. 그죠? 그래서 아까 선생님 예문 뭐 들었죠? 바로 왜 안 지워지죠? 아이고, 잠깐만요. 이렇게 한 다음에 it 예문을 좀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It reminds me of the memory라고 했는데 the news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것은 나에게 그 소식에 대해서, 그 뉴스에 대해서 생각나게 만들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본인도 뭔가를 보면은 생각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